사도신경 고백함으로써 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찬송가 191장입니다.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 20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또 말씀과 예배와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2025년 한 해가 지나가는데 정말 한 해 동안 많은 기도의 응답을 주시고 또 새로운 기도의 제목들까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저희의 삶들 가운데 간섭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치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laughs> 아침에, 요즘에는 저녁에 일찍 제가 아침에 어차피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아예 일찍 자버려요. 잠이 부족해가지고. 그랬더니 또 일찍 같이 일어나는 친구가 있어서 오늘 요셉이도 데려왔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음 주도 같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의 촛대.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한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뭐같이 보이시나요? <laughs> 할렐루야. 아, 다행입니다. <laughs> 너무 못 그려서. 네, 오늘은 복음의 촛대라는 말씀으로 저희가 이제 2025년 한 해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저에게도 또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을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그 시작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아멘. 이 예루살렘에 2000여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복음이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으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과거의 어떤 역사적 인물로만 생각하지만 예수님 속에는 복음의 7대 연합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실 때 반드시 너희가 이것만은 받으라 라고 하셨던 게 무엇이었나요? 성령의 세례. 아멘. 그래서 이 성령의 세례를 받은 12제자가 아시아와 유럽으로 전역으로 퍼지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유럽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유럽에 도착해서는 크게 네 가지 시대를 거쳐서 복음이 전파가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먼저 예수님이 직접 복음을 전했던 예수 시대, 그 다음에는 사도들의 시대, 세 번째는 속사도의 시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교부들, 교회의 아버지의 시대를 지납니다. 이렇게 교부 시대까지 왔는데 사람들이 다 가르치는 것마다 내용이 동일하지가 않고 달라지니까 하루는 이 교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우리가 공통된 고백이 필요하다. 공통된 기도문, 성경이 필요하다 해서 탄생한 것이 이후에 천주교, 가톨릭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천주교의 시작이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의 통일된 사도신경, 성경을 가지자 해서 시작된 게 천주교이지만 이 천주교가 면죄부를 남용하고 또 성경을 자기들만 독점하고 보여주질 않고 해서 결국에 등장한 것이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이 종교개혁의 마틴 루터와 존 칼빈과 존 낙스, 가장 대표적으로 종교개혁을 통해 등장한 또 3대 개신교의 뿌리가 있으니 그 첫 번째는 독일의 루터교, 그리고 두 번째는 영국의 성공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화란의 장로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교회가 건실하게 세워져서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또다시 국가가 종교에 계속 탄압을 가하자 드디어 그 탄압을 참지 못하고 영국에서 머나먼 배를 타고 미국에 도착한 이들의 이름이 무엇이었나요? 청교도입니다. 그래서 청교도의 시대, 미국에 도착하죠. 이 청교도들이 도착했을 때 교회를 중심으로 세 가지를 지었으니 그 첫 번째는 바로 학교. 따라해 보겠습니다. 학교. 두 번째는 기업. 기업. 세 번째는 지도자. 아멘. 그 세 가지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 기업, 지도자를 세우고 이들은 얼마 있지 않아 무엇을 또 시작하느냐? 선교사를 전역으로 전 세계로 파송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한국과 중국과 일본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국과 일본으로 간 선교사님들은, 일본과 중국으로 간 선교사님들은 미국의 아이비리그 출신 선교사님들이 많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단 자신의 능력을 의지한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가서 전도를 하니까 그냥 매일 말씀만 읽고 교리적인 것만 가르치고, 그래서 결국에 일본과 중국에는 우리나라만큼 부흥이 일어나질 않았어요. 근데 정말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 우리 한국에 오신 선교사님들은 당시 미국에 유명하셨던 무디 목사님 계열의 선교사님들이셨어요. 이 무디 계열의 선교사님들은 무디 목사님 자체도 그렇고 학교를 못 나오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말투도 굉장히 오히려 일반 중학교, 고등학교 나온 사람만도 못할 정도로 능력도 실력도 없으셨던 분인데 무엇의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성령의 세례. 그러니까 이분 밑에서 교육받은, 훈련받은 선교사님들도 이 아이비리그만큼 똑똑하고 유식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무엇의 능력을 받으신 분들이었을까요? 성령의 세례. 같은 젖을 먹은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어느 나라로 왔다고요? 바로 우리 대한민국으로 오셔서 이분들이 평양신학교도 세워주시고 길선주, 주기철 이 모든 목사님들을 세워주셔서 대한민국의 그 유명한 평양 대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 뒤로 이 대부흥이 다시 한번 우리나라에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평양 대부흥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한국 한반도 전역이 특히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부흥이 됐는데, 하필 이때 우리나라가 해방 직후 소련이 밀고 내려오면서 북한 김일성과 합작하여서 6.25 전쟁이 일어나면서 70년째 우리나라가 이렇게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의 촛대를 딱 이렇게 정리를 하면 지금 복음의 촛대가 어디에 멈춰 있는 걸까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시대적 사명은 정과 목사님이 하시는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 광화문 운동이 정말 하나님의 모든 시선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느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한 까닭은 저희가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나도 그렇고 내 자녀들도 그렇고 다시 이 복음의 촛대, 하나님의 시선이 지금 여기에 집중되어 있고 이제 여기로 돌아가서 북한과 통일돼서 중국을 넘어 이슬람을 넘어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길에 지금 이곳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자녀들도 또 나 역시도 자유통일, 남북통일을 위해 이제는 우리의 부르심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자녀의 부르심, 나의 부르심은 무엇인가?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통해 결국에는 우리는 이 38선을 넘어 남북 통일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시대적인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꿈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본인의 꿈이 무엇인지 몰라요. 그런 청년들에게 저는 하고 싶은 말이, 하나님이 지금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봐라. 하나님이 여기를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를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를 보고 계신다고요? 대한민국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미국 유학을 하면서 제 실력으로 생각해낸 게 아니라 미국에 남아있으면 내 인생이 너무 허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에 남아서 내 뭐 할 게 있을까? 여기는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계속 어디로 제 마음이 갔을까요? 조국으로, 대한민국으로 가서 얼른 세계 선교에 내가 뭔가 할 수 있으면 내가 준비돼서 훈련받아야겠다. 그런 마음을 여러분도 다시 회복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시선은 하나님의 이걸 가리켜 구원 역사 경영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보스, 우리의 사장님, 우리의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이렇게 지금 구원 역사, 인류의 구원 역사를 이렇게 역사를 경영해 나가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유럽을 넘어서 미국을 거쳐서 전 세계를 통해 이제 누구를 통해 다시 예루살렘으로 간다고요? 우리 대한민국을 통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꿈과 이 비전을 저와 여러분이 2025년 남은 기간 동안 정말 나 자신을 놓고서도 또 내 자녀들을 놓고서도 하나님, 이제 내 자녀가 말씀대로 회복되기 시작했다면 주님께서 부르신 그 사명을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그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더라고요. 아멘. 그리고 사명이 결국 저희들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사명을 잃어버렸을 때는 이성 쫓아다니고 <laughs> 세상 쫓아다니고 사명을 잃어버렸을 때는 차라리 그냥 살고 싶지 않더라고요. 사실 너무 우울해지고 사명을 잃어버리니까 모든 것 그냥 아무런 살아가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성도 정리시키시고 세상도 정리시키고 하나씩 제거하고 내가 거룩해지니까 이 사명이 다시 내 속에 임하니까 이게 사는 거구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에 그 생기를 다시 불어넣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사명, 이 부르심을 저희가 전부 다 회복하시는 올 하반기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 마지막 찬양 함께 부르시면서 기도로 나아가실 때 모든 기도에 응답 주실 하나님을 저희가 믿음으로 붙잡으면서 오늘 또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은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저희 처음부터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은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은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엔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 기도하실 때 주님, 이제는 나와 내 자녀와 우리 가정에 주님께서 주신 부르심과 그 모든 사명을 이젠 회복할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줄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예수한국 복음통일, 주님의 시선은 이 대한민국 땅에 있는데 이 큰 민족사적인 과업을 위하여서 어떻게 내가 쓰임받을 수 있는지 날마다 주님 앞에 순결한 신부로 훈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적 멘토 목사님의 말씀에 100%를 순종하여 정금같이 나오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첫 번째 기도할 것은 먼저 이 사명을 위해 앞장서서 광화문 운동을 시작하신 전광훈 목사님과 또 서미영 사모님, 날마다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이제는 그 길을 저희가 뒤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날마다 저희들을 영적으로 먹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인내해 주시는 목사님, 양준호 목사님, 김은하 목사님, 모든 청교도 목사님, 영적 멘토 목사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마지막 세 번째는 한국교회를 주님 이제는 성령 세례의 능력으로 깨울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 가운데 더 충만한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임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놓고 주여 삼창을 치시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